부탁드릴게요. 손 인사. 네. 손하트도 한 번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왼쪽도 한 번 봐주세요. 네, 반대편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먼저 최우수 배우상을 수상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. 그럼 인사 한마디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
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네. 이번에 비닐하우스로 상을 수상하시게 되셨는데 특별히 촬영할 때 약간 인상 깊었던 어떤 스토리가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네. 영화보다 현장은 훨씬 더 재밌었어요. 그래서 어렸던 기억이 사실은 없는데, 아무래도 또 겨울에 찍다 보니까 제일 추웠던 기억밖에 사실은 없는 것 같아요.
아, 비닐하우스에서 이제 문정 역을 연기하실 때 특별히 신경 썼던 부분이 있다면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?
제가 거기서 이제 자해하는 장면들이 좀 나오죠. 그래서 그런 면들을 좀 거짓돼 보이지 않고, 좀 현실적으로 더 보이기 위해서 제일 많은 대화를 했던 것 같아요.
팬분들에게 한마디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.
네, 올 한해 비닐하우스로 인사를 많이 드릴 수 있어서 너무 반가웠고요. 그리고 저희 영화도 코로나 때 찍었던 영화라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그걸 잘 넘고 지금 이렇게 또 올 한 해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올해 이렇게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팬들한테도 감사드립니다.
네, 수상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인터뷰 감사합니다.
대한민국.